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부르신 찬송 가사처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께서 또 이루어주신 많은 열매들을 바라보시며 감사하고 찬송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한번 감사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지금까지 또 지켜주신 은혜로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영어로 하면 Thanksgiving Day죠. Thanks, 감사를 giving, 주다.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이 바로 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감사의 또 것들을 바라보면서 또 감사의 눈으로 또 헤아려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지난 한 해의 시간 동안 또 힘들고 어려운 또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하는 또 복된 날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준비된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한 해의 시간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또 우리 더 감사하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 오후 구미의 한 화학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나 5명이 숨지고 16명이 다치는 등 사상자가 늘고 있습니다. 유독가스가 계속 뿜어져 나오고 있어서 오늘 새벽 0시쯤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해 산 밑에 있던 펜션 건물 두 동이 흙더미에 묻혔습니다. 봉사활동을 하러 왔던 대학생 35명 가운데 10명이 뇌물절 숨졌고 관광객 등 8명이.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사다난한 한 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한 해를 돌아보면은 좋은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지만 정말 다사다난한 여러 가지 또 어렵고 또 힘든 일들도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참된 감사는 기쁘고 좋은 일이 있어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난이 와도 또 실패가 와도 상실의 상황에도 몸이 아파도 가난해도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Thank라는 단어, 영어 단어에서 한 글자만 바꾼 think라는 단어, 이 무엇을 우리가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일어난 모든 일들을 잘 생각해 보면 그것이 감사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의 이웃이 있는 것이 감사하고, 또 힘든 상황에도 끝까지 나를 응원해주는 가족이 있음에도 감사하고, 우리에게 어려운 많은 이웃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루에 일용할 양식을 또 주심에도 감사하고, 우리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며 주님의 사랑을 또 실천할 수 있음에도 감사하고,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또 모든 것이 충분히 다 감사한 일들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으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돌아보면 어렵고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웠던 일들도 지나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의 또 유래가 된 청교도들의 감사도 이런 감사였습니다. 교회마다 추수감사주일을 지내는 그 날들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추수감사주일의 그 유래는 다 똑같습니다. 청교도들이 첫 번째 추수감사주일을 지킨 것에서 유래합니다. 청교도들은 새로운 땅에서 첫 수확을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새로운 땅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은 교회를 짓고, 그 다음에는 학교를 짓고, 그 다음엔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청교도들이 첫 해에 거둔 수확들은 풍성한 수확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에서 가져온 완두콩은 싹이 났지만 여름에 다 타버렸고, 보리 농사도 실패해서 가을에 거둔 것이 없었고, 거둔 것이라고는 약간의 옥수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 하나 풍성하게 거둔 것이 없었지만 청교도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신앙의 자유를 주셔서 이렇게 신대륙에 와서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을 주시고 허락하신 것에만 해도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청교도들의 또 믿음의 전통을 우리는 이어가고 있는데, 청교도들의 신앙의 전통을 물려받은 우리도 또 청교도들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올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다 기쁘고 감사한 상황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 추수감사주일 맞이했던 청교도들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지금 예배드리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올 한 해 열심히 애쓰고 수고했지만 수고한 만큼의 결실을 거두지 못했고, 또 건강의 어려움으로 또 아직도 힘들어하고, 여러 가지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했지만 아직까지 기도의 응답이 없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에 참여한 손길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청교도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또 그들의 감사의 예배를 통해서 그들의 삶이 더 감사로 채워진 것처럼 지금 당장 풍성한 수확이 우리에게 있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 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고 소망하며 감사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찬찬히 살펴보면은 하나님께 드릴 감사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크고 잘되고 성공해서만 감사가 아니라 우리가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감추어진 작은 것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정호승 시인은 어느 여름날 모진 태풍이 지나간 자리를 지나다가 감사한 마음이 들게 되었습니다. 모진 태풍이 지나간 그 자리에 아직도 희망이 사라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또 보면서 감사하다라는 제목의 시를 짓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호승 시인의 감사하다라는 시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하다, 정호승. 태풍이 지나간 이른 아침에 길을 걸었다. 아름드리 플라타나스 왕벚꽃 나무들이 곳곳에 쓰러져 처참했다. 그대로 밑동이 부러지거나 뿌리를 하늘로 드러내고 몸부림치는 나무들의 몸에서 짐승 같은 울음소리가 계속 들려왔다. 키 작은 나무들은 쓰러지지 않았다. 쥐똥나무는 몇 알 쥐똥만 떨어뜨리고 고요했다. 심지어 길가의 풀잎도 지붕 위의 호박 넝쿨도 쓰러지지 않고 햇볕에 젖은 몸을 말리고 있었다. 내가 굳이 풀잎같이 작은 인간으로 만들어진 까닭을 그제서야 알고 감사하며 길을 걸었다. 정호승 시인은 모진 태풍이 지나갈 때 큰 나무들, 아람들이 나무들은 뿌리채 뽑아지고 넘어졌지만 작은 나무들, 키 작은 나무들은 쓰러지지 않고 그저 열매 몇 알만 떨어지고 잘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길가의 풀잎도 또 지붕의 호박 넝쿨도 쓰러지지 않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정호승 시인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풀잎과 같은 작은 존재로 만드신 이유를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정호승 시인의 고백과 같이 우리는 작은 풀잎과 같은 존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태풍과 같은 어려움에도 우리는 쓰러지지 않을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크고 또 높게 되는 것만이 감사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모습과 상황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것들 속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간직하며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강대상에도 아름다운 장식들을 했습니다. 다양한 곡식들 또 열매들로 장식을 했습니다. 이 곡식들, 열매들도 지난 한 해에 참 많은 일들을 겪었을 것입니다. 모진 비바람도 견뎠고 뜨거운 햇빛도 견뎠고 태풍도 견디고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각자의 모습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시래기도 있고 고구마, 또 큰 배추도 있고 무, 호박, 대파, 수수, 벼이삭 여러 가지 또 과일들 이렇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강단 꽃꽂이를 해주신 또 손길, 또 여러 성도님들이 가져다 주신 농산물과 과일로 강단을 장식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가 감사의 마음들을 함께 이렇게 모았습니다. 주일을 앞두고 성전을 깨끗이 청소한 손길도 계시고, 또 교회 주변에 은행잎이 또 많이 떨어진 것을 또 쓸어주시고 정리한 손길도 계시고, 추수감사주일 음식을 또 어제부터 와서 준비하시고, 오늘 또 김장 있어서 교회 김장 준비도 하시고, 찬양으로 안내로 봉헌위원으로 또 차량 운행으로 방송실 재정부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헌신들이 모여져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아름답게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모여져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루어진 모든 것을 우리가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모든 것이 감사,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 5장 18절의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어떤 처지에서든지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시고 어떤 처지에 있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감사와 믿음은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않고 감사와 믿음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모든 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병원에 입원하신 손길들 제가 이렇게 심방해 보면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만하게 또 크게 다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힘든 상황에 있는 또 가정을 또 방문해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그래도 또 이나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들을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고백하는 또 많은 또 성도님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시고 모든 것을 합해서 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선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라는 것은 기쁜 일도 있고 그 안에는 슬픈 일도 있고 고단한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여러 가지 모든 어려운 일들, 기쁜 일, 감사한 일들이 있지만 다 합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가정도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이 가정마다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아름답게 열매가 하나씩 하나씩 맺혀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해서 선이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직 이루지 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그것을 바꾸어 주시고 선한 것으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이란 이렇다고 말합니다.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이미 온 것으로 믿는 것이 믿음이다. 아직과 이미 사이라는 그런 고백 속에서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이미 온 것, 기도도 그렇습니다. 아직 응답되지 않았지만 이미 응답된 것으로 믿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이루어 주신 것도 감사, 앞으로 이루어 주실 것도 믿음으로 감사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뜻으로 모든 것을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범사에 우리가 어떤 처지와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가장 좋은 곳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감사를 드리는 것은 모든 것을 축복으로 바꾸어주는 하늘의 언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때 어려움이 감사가 됩니다. 우리에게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들이 가능한 일로 변화되게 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의 날들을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 앞으로도 이루어주실 많은 은혜에 미리 감사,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모든 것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남은 한 해의 모든 인생의 발걸음에도 함께 하셔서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앞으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